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실용음악고등학교 한림연예예술고등학교에 합격한 16살 조해원입니다. 너무 좋았어요. 왜냐면 서공예를 전에 떨어진 경험이 있기 때문에 서실음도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붙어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옛날에 피아노를 치는 걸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처음에는 엄마 제안으로 시작하게 됐는데 하다 보니까 저도 너무 재밌고 이게 좋아가지고 계속 해서 예고 입시까지 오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인문계 일반고를 가면 다른 친구들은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고 성적도 높고 그런데 저는 음악을 하고 싶은 사람인데 계속 인문계에서 공부만 하다가는 시간을 허비할 것 같아서 그냥 예고에서 친구들이랑 같이 음악 생활을 같이 하면서 그러면서 학교 생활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예고를 지원하게 됐습니다. 서실음은 되게 심사위원분들이 되게 긴장을 되게 많이 풀어주시는 분위기였고 한림예고는 되게 언니 오빠들이 많이 긴장을 풀어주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서실음은 3분 정도 계셨고 한림도 3, 4분 정도 계셨던 것 같아요. 일단 면접 때는 새옹지마라는 사자성어를 가지고 그거에 관한 본인의 경험을 말하는 걸 했었는데 그 질문에 대해서 제 중간고사 성적이 되게 좋지 않았는데 기말고사 때 잘 보면 되겠지 하고 생각하고 기말고사 때 성적이 더 잘 나왔던 경험을 얘기해드렸고 친구가 잘못했는데 제가 억울하게 혼날 때 어떻게 할 건지 일단 초견은 재즈 발라드 스윙을 시켰고 솔로는 즉흥 연주는 일단 펑크 솔로를 E키로 시켰어요. 한림에서는 리얼 북 초견이랑 블루스 C키로 시켰었어요. 일단 서실음에서는 실기, 면접, 필기 시험을 나눠서 시험을 봤고 한림은 그냥 실기 시험만 봤어요. 입시곡은 다 비슷비슷했는데 한 1분에서 1분 30초 사이 정도. 시험장에서 제 체감상으로는 한 3, 4분에서 5분? 그 정도 사이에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일단 딱 하고 나서 연습을 시작하기 전에 스케일, 메이저 스케일, 마이너 스케일 다 각각 12키로 딱 쳐가지고 손을 먼저 다 푼 다음에 입시곡이랑 서브곡을 1시간 동안 연습을 하고, 그다음에 제가 부족한 초견 같은 걸 위주로 연습해서 했습니다. 저는 초견이 너무 안 돼서 몇 시간 동안 계속 연습을 했었어요. 아이리얼비라는 앱을 가지고 리얼북 하나씩 정해서 키를 바꿔가면서 코드 초견으로 연습을 했었어요. 한 키로만 계속 연습을 하면 다른 키로 만약에 나왔을 때 그걸 못 칠 수가 있으니까 키를 계속 바꿔가면서 연습을 하는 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무대 경험을 쌓는 게 더 좋다 보니까 학원에서 모의고사 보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됐었고 콩쿨 하는 것도 되게 많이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모의고사는 실기, 필기 이렇게 보는데 실기 때는 모의고사 곡을 치고 초견도 준비를 하고 시창, 청음 이렇게 많이 준비를 해야 하고 필기 때 청음을 보고 그리고 화성학도 봐요. 화성학이랑 청음은 초급, 중급, 고급으로 나눠져 있어요. 꿈은 아직 확실하게 정해진 건 아닌데 일단 피아노 연주가도 할 수 있고 작곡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최종 목표는 서울예대와 버클리를 가서 음악생활을 열심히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